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의 이름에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 선 곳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아멘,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기억되어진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에게 잊혀진 존재지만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오늘 삼 장에 보면 모세라는 존재가요, 어, 마흔 살에, 마흔 살까지 애굽의 왕자로 있다가 애굽 사람 죽이고 도망자가 돼서 팔십 세, 팔십 세가 되도록 미디안 광야에서 생활합니다. 그리고 그 팔십 세 때 사람이 사십 년 지나면 다 잊혀집니다. 다 잊혀져요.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어, 백오 살 먹은 할아버지가 있었는데요. 자기는 적이 하나도 없대요. 자기랑 이렇게 그 원수지간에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대요. 어떻게 그래요? 다 죽었대요. 다 죽었대요. 백오 살 살 동안 그렇게 괴롭힌 사람도 다 죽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신경 안 쓴다고. 때 되면 다 죽으니까. 근데 잊혀집니다. 잊혀져요. 제가 결혼할 때요, 아이고, 왜 그렇게 그 교회 안에서 자기가 결혼한 것도 아닌데 내가 결혼할 건데 반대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아니, 장인 장모야 반대하는 건 이해하겠지만 지들이 반대를 해요. 아, 저랑 결혼하면 안 된대요.
아이고, 교회 소문이 다 나가지고요. 그래서 야, 왜 저러나 싶었죠. 결혼했네요. 아무 소리 안 해요. 아무 소리. 내가 아까워서 그랬는지 사모님이 아까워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을 하다가 아무 소리 안 해요. 원래 남일이 그래요. 남일이 씹기는 참 좋은데 지나면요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책임도 안 져요. 기억하지 않아요. 기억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모세라는 존재는요 사십 년 동안 어찌 보면 광야에 방치된 존재였지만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 모세를 오늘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불러요. 여러분, 이 모세가요 얼마나 능력 없는 사람인 줄 아세요? 참 볼품없어요. 일 절 한번 다시 보세요. 읽어봅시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아멘. 모세가 누구 양떼를 쳤대요? 장인 양떼를 쳤대요. 사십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자기 소유가 없었어요. 그냥 더부살이 한 거예요. 자기 재산도 없었어요. 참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보잘것없어요. 그리고 모세가 그러잖아요. 자기는 말도 못한다고요. 그래서 하도 못한다 못한다고 하니까 누구를 세웠어요? 아론을 세워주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말을 전달하게 합니다. 이게 또 참 생각해 보면 참 신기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을 하고 모세가 아론에게 얘기하면 아론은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근데 하나님이 히브리 말로 한국말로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음. 성경책 보자고 얘기해. 성경책 출애굽기 삼 장이야. 그러면 이 모세가 아론한테 출애굽기 삼 장, 그러면 또 아론이 출애굽기 삼 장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통역을 해준 것도 아니라고요. 같은 한국말을 이렇게 옮기는 것인데 옆에서 앞에서 보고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런 존재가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모세도 들어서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사용하셨어요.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 임하였는데 불이 붙었어요. 근데 불이 타질 않아요. 신기합니다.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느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아멘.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떨기나무가 불타지 않아요.
사라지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됨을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능력은 다 불타서 없어져 버리죠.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니까 가능한 일입니다. 모세가 궁금해서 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럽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럽니다. 그랬더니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해요. 우리 한번 사 절 한번 봅시다. 사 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요, 숨지 마세요. 길을 막지 마세요. 못 들은 척하지 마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그 다음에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일들을 합니다. 하나님이 불러도 안 듣는 척, 못 들은 척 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아요. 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럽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시내산이 거룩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시니 그곳이 거룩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하고 진실하길 축복합니다. 신을 벗으래요. 신을 벗으래요. 어, 이 신은 어, 더러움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이 사람들의 신은 샌들입니다. 흙을 지날 때 흙이 많이 묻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집에 들어가려고 하면 집 밖에 항아리가 몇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물로 발을 이렇게 뿌리고 들어갑니다. 이게 결례입니다. 하는 예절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만들 때 밖에 있는 항아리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발이라고 하는 것, 이 신이라고 하는 것, 더러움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먼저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 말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괴로우면 괴롭다고, 센 척 아닌 척 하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졌으면 하나님, 제가 요번에 요런 걸 했네요. 죄송합니다. 숨기지 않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것이 발에서 신을 벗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발에서 신을 벗는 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는 그렇습니다. 발에서 신을 벗는다는 의미는 원래 당시에 신발을 안 신고 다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예가 그렇습니다. 노예는 신발을 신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 평범한 사람인지 노예인지 종인지 금방 구분이 되었어요. 신발을 신고 있냐 안 신고 있냐 보면 알아요. 보면 알아요. 그래서요, 모세에게 신 벗으라고 그럽니다. 그 말은 너의 더러움을 회개하라는 의미와 또 하나는 너는 이제 종이다. 나의 종이고 나의 노예다. 하나님이 모세를 노예로 삼는 이유는 다르게 생각해야 돼요. 이겁니다. 너의 인생의 주도권, 너의 인생의 권리는 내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을 벌린다, 벗는다고 하는 것은 나의 권리를 포기하고 내 권리를 하나님께 이양한다라는 것입니다. 옮긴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쓸 수 있습니다. 여전히 내가 살아있으면 하나님은 나를 쓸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죽어야 하나님은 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내가 누릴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그 모든 권리를 하나님 앞에 옮겨 놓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내 것도 아니면서 내 것이라고 막 우기는 것 있어요. 말도 안 되죠. 가끔 가다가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저희 집에도 그래요. 저희 집은 그냥 여럿이 살고 있는 그런 빌라인데요, 공동으로 주차장 씁니다. 그런데 꼭 어떤 사람은요, 거기다가 자기 전용 주차장이냐 자기 차만 대야 돼요. 그래가지고는 꼭 자전거를 거기다 세워놔요. 그 자전거 치우고 되잖아요. 전화합니다. 전화, 차 빼라고요. 기가 막혀요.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거라고 막 우기는 사람 보면 답답합니다. 그리고 어떤 데 막 이제 공영주차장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와서 딱 맞고 여기 금방 차 올 거예요, 이렇게 우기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차가 와야지 사람이 막으면 되겠어요. 아니에요, 우리 남편 저기서 온다고요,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미쳐버리겠어요. 그런 사람 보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기 것도 아니면서 왜 자기 것으로 착각하는지. 아이고 진짜 답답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우리가 그래요. 우리는 이런 것들 보면 저 사람들 참 자기 것도 아니면서 왜 저러나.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요, 우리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 시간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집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자식도 그렇고 다 내 것이라고 착각해요. 오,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것 아니야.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착각하며 살지 맙시다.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잠시 맡겨두신 것 잘 사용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나의 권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멘. 그게 신을 벗는 거예요. 신 벗으라고 해도 안 벗는 사람 있을걸요 아마. 어? 신 벗어라 싫은데요. 이게 어떻게 내가 신은데, 어떻게 내가 모았던 돈인데, 내가 어떻게 모은 것인데, 어떻게 내가 애써서 힘쓴 것인데. 벗으래요. 좀 벗으래요. 내 신을 벗으라. 모세 벗었게요, 안 벗었게요? 신을 벗었어요. 또 여호수아 보고도 신 벗으라고 했어요. 여호수아 신 벗었을까요, 안 벗었을까요? 벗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모세 들어쓰고 여호수아 들었습니다. 벗으라고 해도 안 벗은 인간이 있어요. 부자 청년이 그랬어요. 너 가지고 있는 거 나눠주고 나를 쫓아라. 신발 벗으라는 소리요. 오, 이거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주님 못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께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내 발에 신을 벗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생 훅 갑니다. 금방 갑니다. 나중에 껄껄껄 하지 말고요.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때 즐겨, 즐겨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할까요?